아,
아니.
더 해봐.
지금 유리 화장실 갔거든요. 화장실 갔을 때 제가 이거 벌레 장난감을 핸드폰 밑에다가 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똥 쌌어?
아, 교양 없게 무슨 똥이야.
왜 이렇게 오래 걸려?
어? 교양 없게 무슨 똥이냐고.
똥 쌌어?
그 중간?
그 중간은 뭐야?
어, 씻으려고 들어가는데 갑자기 나오면.
아, 오줌 싸면서 똥이 나오나?
내가 그렇게 했다는 거 아니야.
아, 너가 한 건 아니지?
그치, 아니지. 교양 없이 옆에 있는데 똥.
와, 날씨가 너무 춥다 오늘.
응.
아, 미치겠네. 아, 추워. 이따 어디 가게?
나 이따가 집에 가서 뭐 편집하고 가야지.
어.
몇 시지 지금?
아, 몇 시야?
지금 46분.
5시 46분이야?
16분.
아, 5시 16분? 어.
아, 가야 되는데.
이거 너 거야?
아, 땀나. 순간 식은땀 났어.
장난감이야, 장난감.
아니, 귀엽네, 근데.
알았어, 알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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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
너 비둘기처럼. <laughs> 비둘기처럼.
야, 잠깐만, 너 깜짝 놀라서 나까지 놀랐다. 어이씨.
오, 우쭈, 우쭈, 쭈, 쭈.
지네야, 지네. 어, 지네야.
에이씨.
어, 너 선물로 줄게.
어, 진짜?
어, 누구한테 써먹어.
어, 나 근데 진짜 이런 거 좋아.
어,
이게. 아, 더워. 근데 식은땀 나.
어, 어, 나까지 더워, 지금. 여기 지금 고유리가 있는데 제가 저 빌라 돌아가지고 뒤에서 땅 쳐볼게요. 아무거나 해볼게요. 가요, 지금 가요.
하여튼 짓궂어.
<laughs> 일단 난 일단 절로 걸어갈 테니까 너 잘 좀 해줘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그게 일 배우려고 했던 것 같아.
괜찮아. 괜찮아. 야, 뭐야 이거? 야, 여기 뭐 니네 집 침대야? 이렇게 해서 잤어 지금. 이렇게 잤어.
아유, 아유, 왜 찍는데?
괜찮아?
아, 꼴보기 싫어. 아니, 나는 그 진짜 무슨 우주 영화처럼 갑자기 내가 붕 뜬 느낌이야.
아, 웃기다. 알았어, 미안.
커피 먹자.
알았어, 커피 먹자.
아, 짜증나.
커피 먹자 빨리. 아. 뭔데? 뭐야? 이거 좀 일로 옮길게. 뭐야?
카메라 숨기다가 사람 죽겠네.
같이 봐줄게.
아, 이거 왜 이렇게 덥냐?
그러니까 너무 덥다, 야.
아,
야, 내 손을 왜 이렇게 세게 쳐?
나 진짜 개 놀랬어.
야. 알았어, 실수.
아, 깜짝아.
아, 야. 아, 내 손을 왜 이렇게 세게 쳤어?
나 진짜 놀랬어.
뻥 쳐갖고 손 이렇게 내 손 절로 날아갔네. 내 손 어딨어?
어? 저기로? 그만해, 그만해.
아이씨.
그만해, 그만.
알았어.
아, 진짜.
알았어.
아, 깜짝 놀랬다.
알았어. 알았어. 아, 저 버리게. 알았어, 봐줄게. 이제 진짜 봐줄게. 알았어, 진짜 봐줄게. 진짜. <laughs> 아, 진짜 봐줄게. 야, 편집 진짜 잘한다, 야.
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.
나 잘 못한다니까. 야, 안 놀라, 왜, 이번에?
더 해봐, 더.
어? 더 해?
응, 더 해봐. 아, 아,
아이씨, 뭐야, 이게.
아, 아, 더 해봐.
안 해. 아, 여기를 눌러, 야, 뭐야?
아,
야, 귀에다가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나온다고?
알았어, 알았어, 안 할게.
하지 마.
안 할게.
나 더 창피하게 더 이상한 소리 낸다.
알았어, 야, 안 할게, 안 할게. 아우, 야, 저기 본다, 사람들이. 알았어, 안 할게. 안 할게, 미안해.
어디 건들 사람을 건드려.
어, 알았어. 알았어, 안 할게.
그 아사다케 마오인가?
응.
그 상류사회에 나가서 AV 배우라는 유명한 응.
여자?
여자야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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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본 거 같은데?
그,
얘 야동 자주 봐서 알 거야.
응.
어,
어.
유명한 여자래.
음.
나중에 봐봐, 내가 확대해서 보여줄게.
네. 와, 어, 이쁜데?
알아?
나 본 거 같은데?
어,
어, 뭐야?
얘 누구야?
<laughs> 얘는 알아?
아, 뭐야?
어? 얘 누군데?
<laughs> 아니, 누구야?
너무 귀엽다.
아, 이건 말이야. 아, 이거는 저기 넘겨라. 이건 넘겨.
뭐해?
뭐?
아니, 잠깐만.
잠 뭐? 아, 이건 뭐 하는 거야?
빨리,
그냥 이유 없어. 이유가 없어.
이거 뭐야?
빨리 풀어.
이유가 없어.
이 수갑을 왜 채운 거야?
그냥 채워놨어.
아, 근데 나 너무 좋다.
빨리 풀어.
아니, 아, 그러면, 어?
열쇠가 없어. 우리 집에 있어. 어.
잠깐만. 이거는 오늘 데이트를 하라는 얘기인가, 우리?
어.
<laughs> 진짜 말,
야, 나 열쇠가 없어.
손을 왜 잡어?
야, 손을 왜 잡아?
나 솔직히 말해서 유리 씨 좋아하잖아.
어, 어.
아, 진짜 싫어.
나 유리 씨 진짜 좋아하잖아.
어.
진짜로.
왜 좋아해?
뭘 왜 좋아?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어?
이유를
어.
이유 불문하고 그냥 좋아하면 좋아하는 거야. 왜 얼굴을 훑어봐? 그러면 오늘 밤 이거 열쇠 못 찾는 거 아니야?
우리 집에 다 가야 돼.
그러니까 아, 진짜 미치겠네. 야, 아니 근데
빨리 풀어, 진짜로. 좋은 말 할 때 빨리. 아, 손 잡지 말라고.
오랜만에 설레인다.
야, 손은 왜 잡아?
아, 손을 왜 잡아?
자꾸.
오랜만, 아, 근데 오랜만에 설레인다.
손은 왜 잡는 거야?
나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알잖아.
어?
수갑 채우고 막 이렇게.
이렇게 한번 들어봐봐.
풀어, 빨리.
야, 그러면 화장실
좋은 말 할 때 풀어, 진짜로.
수갑이 없다니까? 집에 있다니까?
아, 수갑이 아니라 열쇠겠지.
아, 열쇠가 집에 있다니까? 어, 나도 정신이 없네.
아, 잡지 말라고.
어.
잡지 말라고.
야,
풀어, 빨리. 좋은 말 할 때 풀어.
잠깐, 열쇠가 집에 있는데, 잠깐만, 잠깐만. 손가락 들어가나 볼게.
<laughs> 열쇠 주지 말고 그냥 오늘 같이 있을게. 오늘 같이 있 어쩔 수 어.
어, 그러면 얘 같이 있는다는데 너는 어떡할 거야?
<laughs> 말투가.
이거 봐, 이거. 나 너무 싫어.
얘는 같이 있는다는데 너는 어떡할 거야?
어. 어때요? 난 색다르고 좋은데?
그 영화 보면은 영화에서 무슨 산에서 이렇게 팔에 바위 껴가지고 팔 자르고 생존한 사람이 있거든.
어. 어. 야, 너 독해. 어, 야,
<laughs>
잠깐만, 그러면
아, 그 느낌이야?
그 영화가 있어, 진짜로, 실제로.
어, 어, 알아, 알아.
아니, 그러니까 팔을 자르겠다는 얘기는 뭐야?
네 팔을 자를 거야.
야, 잠깐만, 진짜 야.
<laughs> 내 팔 말고 네 팔을 자를 거야.
빨리 풀어, 좀 빨리.
아니야.
근데 잠깐만, 열쇠 가지고 와야 되는데.
우리 산책 좀 하고 오자.
둘이 화장실 가야 돼.
나 화장실 가야 되니까 화장실 갔다 와.
아, 너 화장실 급하다며.
나 급해.
맞지?
화장실 급해.
너 똥 싼다며.
나 지금 똥메이야.
어.
빨리 풀으라고.
아예.
너 똥 싸러 간다며. 어.
빨리 와.
야, 이거 손 아파, 진짜로. 진짜 수갑이야.
나 진짜 화장실 지금 급해.
내가 인터넷으로 산 거야.
아, 진짜로?
원래 너한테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보여가지고 그냥 같이 묶어버렸어.
근데 자주 좀 해줘요. 나 이렇게 있어서 너무 좋다.
어. 알았어.
함께 한다는 거잖아.
아,
함께 한다는 거.
그렇지, 그렇지. 넌 지금 어때? 너 왜 이렇게 땀을 흘리니?
아, 더워.
어?
아, 너무 좋다. 어쨌든 열쇠가 저기 있다고 하니까.
나는 그러면은 난 그냥 먼저 난 일이 있으니까.
형!
아, 진짜.
형!
어?
고마워.
아, 빨리 좀 오라고.
알았어요, 어?
아,
우리 사랑 이대로.
이대로 <laughs> 포기, 포기.
야, 열쇠 줄게. 알았어.
형 고마워.
야, 유리야, 미안해. <laughs>